예수님께쓰는편지, 샛별따라가는인생. 저자 최리랑. 예수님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안녕하세요. 내가 죽도록 기다리는 나의 예수님 안녕하세요. 가을 끝자락에서 나는 나의 구주 예수님을 떠올리며 편지 몇 자 적어봅니다. 예수님, 저는 처음 구원받았을 때보다 지금 엄청 신앙이 자랐습니다. 신앙이 자라는 만큼 교만이라는 몹쓸 병도 함께 자랄까 늘 조심하고 겸손하려 노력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내 영혼의 밭에 씨를 싹 틔워 무럭무럭 자라 어느덧 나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는 성숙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랑이라는 씨가 내 영혼의 밭에서 자라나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나만 알고 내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나의 새신자 신앙에서 이제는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기도해주고 사랑도 주면서 나는 십자가의 진정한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원이라는 선물만 주님께 받은 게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 날마다 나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고 셀 수 없는 주님의 선물에 감사한 마음이 내 영혼에 가득 차 있습니다. 비록 여기까지 오면서 힘들고 슬프고 괴로운 시간들도 많았지만 주님께서 분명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시험을 허락지 않으신다고 하셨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여기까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 외에 누구를 의지하고 믿겠습니까? 오직 주님뿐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내가 주님과 함께, 주님과 내가 세상에 둘도 없는 단짝이 되어 험난한 인생길 외롭지 않게 즐겁게 콧노래 부르며 갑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만나는 그날을 오늘도 손꼽아 기다리며 이만 펜 놓습니다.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가을 끝자락에서 최리랑 올림.